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제는 완전 꿀잠을 잤고요. 여기가 확실히 정글에 있다는 거를 느끼는 게 어제 잘 때에도 이제 여러 동물들 울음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아침에도 다양한 각종 그런 새들의 지저귐에 눈을 떴습니다. 오늘은 오전부터 일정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박쥐인지 아니면 조그만한 새인지 모르겠는데 보면은 어저께 밤에도 수영할 때도 보니까 여기 막 돌아다니더라고요. 여기 지금 아직 새벽 이른 아침인데 지금도 막 이렇게 날아다니네요. 여기 아침에 보는 view가 좋습니다. 저기 너머로 해가 곧 뜰 것 같네요.
오빠 왜 머리가?
조식을 먹으러 갑시다.
Good morning. Welcome to the restaurant.
Morning.
How are you?
I'm here.
Good. Breakfast for two?
Yes.
Good. Would you like to have the table in the front with the sun or in the shade?
그리고 거하게 먹었습니다. 저희가 오늘 아침부터 서두른 이유는 오늘 아침에 인도네시아 cooking class에 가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이제 저희를 픽업하러 그 cooking class 학원에서 오셨고요.
나 안으로 안 들어가.
아, 그래?
어.
나 앞에 탈까?